없어요. 닦을 때 이랬어. 미끄럼틀에 물 묻어있는 거 사투리로. 어.
다 안 뗐는데?
닦아 여기 있어.
다 안 뗐는데?
아, 빼달라고.
여기도 묻어있는데?
목 뒷목.
옆머리 묻어있는데. 아, 안, 안 떴어.
뒷목에 있어, 뒷목.
뒤돌아봐, 뒤돌아봐.
안 떼져. 아,
빼줘.
어, 이거 지, 지원 아니야? 아닌가?
이거 뭐, 뭐 뒷목에도 있어.
아니야.
이거?
어, 그랬나?
그랬나? <laughs>
아, 더워.
아, 땀.
어때?
아, 가을 맞아, 이거?
어때?
없어, 이제. 뭐나 빼라는 거야? 머리카락 빼줘?
무슨 새끼가
없어.
여기 봐봐.
어, 있다. 있다.
아, 비즈 왜 이렇게 많아?
아.
저 없거든.
됐어, 이제.
얘 또 언제 나와?
그거 안 했어?
뭐?
그거 뒤에 뒤에 금지어 써놓고 막 이런 거 안 했어?
응.
어, 재미없게
애들이 다 컸어.
유미 씨 없어서 안 해.
맞아. 다 있어야지, 유미 씨. 카드 게임 한 거 내가 다 이겼어.
우리한테 보내.
내가 다 이겼어, 카드 게임. 맞지?
단체사진 찍은 거?
얘 또 언제 나와?
그러고 몰라. 지났지?
어.
쓰리스타 진짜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돼 있어.
갑자기 아, 웃었잖아.
그냥 이렇게
활짝 웃으니까 여기 다 활짝 웃었어.
어? 게임에서는 안 그렇게 있는데.
대엄마, 그래도 그렇지. 개새끼가 뭐야?
세모 모양으로 돼 있어.
아, 아니다. 또 뭐, 씹새끼? 그건 너무했다.
하, 한 번씩.
남자들한테 남자들 찍어가면서 남자 동창애들 해주잖아.
시월.
다 웃어. 빵 터져.
시월?
어?
다음 달?
아니, 동창들끼리 있을 땐 재밌어. 그렇게 해도.
다음 달.
시월 뭐?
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그 시절 돌아가가지고.
한번 가자.
싫어, 오지 마.
영화 가야지.
자러 갈 거야.
어?
잘 거야.
왜?
집에서 잘 거야.
아무 가야지. 영화 가야지.
야, 니는 병장이면 빡 좀 조절할 수 있지 않, 않아?
그때 영화 뭐해?
이거 누구 거야?
한두 주 바꾸고 그럴 수 있지 않아?
네, 바꿀 수 있어요.
준영이가 십구 일, 시월 십구 일인가
아, 그때, 그때래요?
내일 쓰라고.
다음 주 정도 결정 나면 결정한다 했거든.
그 사라고 하네.
사람 안 있는 거 쓰지 마.
응.
시월 달에서?
빠르면 시월 오일 될 수도 있고 늦으면 시월 십구 일 정도 된다고.
내가 물어봤는데 이거 써도 된다고.
내가 정신없을 때 대답했나 봐.
제가 시월 십이일 정도에 원래
말 쓰면 안 된다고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인가?
원래 그거야?
어? 알겠지? 잘못
공휴일 껴서 시월 구일인가?
건드리면 안 돼, 대호.
아, 그러니까 선명하다.
그때 시월 시월 구일에 나와.
화질이 네가 보낸 게 훨씬 선명하다. 어, 내 건 좀 흐리멍텅하더라고.
그때쯤일지 다음 다음 주일지 왔다 갔다.
뒤에 준영이 나올 때 맞춰서.
신데?
왜?
봐봐.
놀자.
얼굴 표정이. 내 건 희미하다.
뒤에서 체스 해야지, 체스. 여기서 체스 잘하는 사람 있나?
희미하잖아 좀.
네.
근데 확실히.
오목 잘해, 오목.
안 먹어.
아, 필승 하면서 찍은 거 웃긴다.
우리 이제 들어가면 뭐 할 거냐?
어,
쉬어야지.
쉬어야지.
샤워도 하고.
응. 누워서 쉬어. 누워서 둥글고.
지금 어제 그, 그제 계속 쉬었는데 며칠 동안 쉴 게 뭐 있어.
아, 일단 일단 했 맞아요 또.
세 개, 네,
응.
책 좀 읽고 왜 공부 좀 하고 그래.
세 개 전체, 전체. 응? 응? 엄마가 찍은 게?
삼 일, 사 일 동안 쉬고 있잖아. 지금 오늘 사 일째잖아.
어. 색, 색깔은
엄마가 찍은 건
그러니까 너무 많이 쉬도 안 돼.
자연스러워.
엄마가 받은 것 같아.
근데 표정이랑 이런 거는 이모가 보내준 게 훨씬 더 잘 선명한데.
응. 어, 너 윤범이 저기 뭐야, 뭐야.
초점이.
전화로 뭐 했어?
엄마가 찍은 거 중에도
아까 페이스북에서인가 뭔가.
네 핸드폰
아니, 핸드폰 가지고 핸드폰 요금 뭔가 나왔잖아.
만 천 원 핸드폰 요금이 무슨 인터넷 게임 그런
네?
응.
만 천 원 나왔다고?
아니, 핸드폰 요금이 그냥 통화 이거 이런 거 말고 네가 무슨 페이스 어디 들어가서 게임한 거 같은데 그랬었는데 게임 머니 같은
너 왜 한다고?
얼마?
만 오천 원이라고 안 했어? 게임 머니.
만 원, 그래, 이제 말이 이만큼 될 것 같은데 그 전화 요금이지 이거 뭐
어, 나 게임 하려고 이거.
그래?
핸드폰 게임 하자고. 전화 요금이 군대에서 쓴 전화 아니야?
아,
단체 사진 별로 안 좋아?
난 안 봤는데 아빠가 그렇게 하는 거야.
들어 이제.
그래서 그냥 아 다른 거 뭐 뭐 썼나 하고.
걸레 입혀놓은 거
맨 마지막 것도 괜찮아.
없어 진짜.
그래, 가자.
응. 아 피곤하다.
야, 윤아, 들어가.
들어가.
아, 면회 면회실까지 갔다가
면회실 가야지.
아, 가야지. 다 맞아, 맞다. 우리 이동하자.
<laughs> 들어가래.
자, 하나 배 하나씩 들어.
야, 너네 병 하나씩 들어 이게.
병원.
시월 시월에
그거 하던데 삼백 하던데.